우와! 삼촌들 안녕하십니까, 복프로입니다. 정말 너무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. 정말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저희 형제섬 넙데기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. 대체미끼 테스트 2편 촬영하러 왔는데요. 바로 오늘 주제는 크릴인데요. 크릴 중에서도 바로 요 어머나 <laughs> 소중하게 바로 이 찐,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바로 이 찐크릴입니다. 그러니까 크릴을, 냉동 크릴을 정수기에 뜨거운 물을 받은 다음에 한 3분 정도 익힌 거죠. 제가 한 1년 정도 사용한 결과로 봤을 때는 바늘에서 좀 더 떨어지지 않는 그런 단단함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게 아주 큰 장점으로 저는 꼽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 찐크릴을 가지고 요 굉장히 좋은 포인트니까 벵에돔이 아주 잘 먹겠죠. 네. 대체미끼 테스트 2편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좀 단단하죠. 예. 지금 철이 아무래도 일반 벵에돔의 대물 시즌이니까 홍합려 있는 쪽까지 최대한 붙여서 캐스팅을. 오, 너무 멀리 갔어. <laughs> 입질이다. 아이가. 아, 뭐고. 아, 입질 맞았네. It's 오케이. 온 것 같은데. 으쌰. 아이. 으쌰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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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짜짜짜짜짜. 우와. 하늘 난이 어땠어 기분이? 가거라. 와. 바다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집니다. <laughs> 바람이. 우와. <laughs> 헬멧 쓰고 전투 모드로. 저 왼쪽 갯바위에 채비를 붙이고 싶은데 안돼 안돼. 이 바람에 캐스팅 자세가 지금 이렇게 무너져도 보시면 크릴이 안 빠지죠. 좀 더 잘 버티는 것 같죠. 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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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.
이렇게 이게 아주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. 캐스팅을 하면서 크릴이 너무 자주 빠지고 이게 자세가 좀 초보자분들은 저도 그렇지만 잘 빠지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찐크릴을 사용을 하면 저는 만족입니다. <laughs> 와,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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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야, 야, 야하, 어우, 좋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우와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샤, 오케이. 아이고, 크진 않네요. 그래도 자, 이렇게 보이면 좀 커 보일라나? 이렇게? 이렇게? <laughs> 한 30cm 가까이 되겠습니다. 긴 꼬리네요. 아이고, 너 예쁘게 생겼다. 자, 오케이. 한 마리 보여줬어. 이거 영상 올라간다. <laughs> 본 거 같은데? 고개네. 역시 긴꼬리 벵에돔이네요. 지금 시간이 정확하게 딱 오후 5시거든요. 낚시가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. 어떻게 지금 제가 채비를 해야 될지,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? <laughs> 감이 조금 없네요. 그래도 뭐 오랜만에 바람 쐬고 기분 너무 좋습니다. 예. 바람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자, 다시 전투 모드. <laughs> 입질은 기가 막히게 캐치하는구만. 정말 이 찐크릴은 이 시간이 이렇게 지나도 어쨌든 간에 잘 안 부서지고 안 물러지고 좋아요. 꼭 한번 써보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.